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맛쪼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저 건물에 갈 거예요. 어디일까요? 이곳은 책을 사러 가는 곳이에요. 저는 보통 수업을 준비할 때 한국어 책을 보러 가요. 안에 들어가면 이런 모습이에요. 조용해서 책을 보기 좋아요. 여기는 잘 팔리는 책들을 놓아둔 곳이에요. 아래로 내려가면 다양한 물건들도 팔고 있어요. 제 학생들은 보통 여기에서 펜이나 공책을 사요. 그리고 좋아하는 가수의 씨디도 살 수 있어요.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이 장소의 이름은 뭘까요? 이곳의 이름은 서점이에요. 여러분은 서점 좋아요? 서점, 서점.